분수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입니다. 분자끼리 나누어 떨어지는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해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설명을 한번 보시면은요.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단위 분수 라고 적혀 있는데요. 여기서 단위 분수란 어떤 것이냐면 분자가 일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아래에 있는 식을 예시로 한번 봅시다. 오분의 사 나누기 오분의 일을 계산을 하는데요. 이 나눗셈이 그림으로 표현됐을 때 오분의 사만큼, 즉 일만큼으로 그려져 있는 이 도형에 오분의 사만큼 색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오분의 일씩 나누기를 하자 해서 이렇게 끊었을 때 몇 등분이 만들어졌어요? 네 등분이 만들어졌어요. 그림으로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아래 설명 한번 또 보면 오분의 사는 오분의 일이 네 개입니다. 라고 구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것을 이제 나누기 식으로 표현해보자. 오분의 사 나누기 오분의 일을 해줍니다. 자, 분모가 오하고 오하고 똑같아요. 자, 그랬을 때 오른쪽에 보니까 어? 분모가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사 나누기 일만 있다는 건, 아, 분모가 같을 땐 분자만 나누기를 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사 나누기 일을 해서 값은 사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아래에 분모 형태, 분수 형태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네모분의 세모라는 분수가 있어요. 거기서 분자가 일인 단위 분수로 나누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서 분모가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계산을 해준다? 분자끼리만 나누기를 해주어서요. 세모 나누기 일로 값을 구할 수 있다입니다. 자, 오른쪽에 또 설명, 다른 설명 볼게요. 분자끼리 나누어 떨어지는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입니다. 이번에 나온 분수는 단위 분수는 아니지만 분모가 똑같이 생긴 분수예요. 그죠? 자, 그러면 아래 그림 보면서 또 한번 봅시다. 자, 일만큼 되어 있는 이 네모 모양의 바가 있는데 이것을 칠분의 육만큼 먼저 색칠을 해 주었습니다. 칠분의 육만큼 색칠한 것에서 칠분의 이만큼 나누기를 하래요. 즉 칠분의 이만큼 똑똑똑 끊어주니까 몇 도막이 나왔어요? 세 도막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아래에 설명 봅시다. 칠분의 육은 칠분의 이가 몇 개 나오나요?
세 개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그림으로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럼 이 설명을 나눗셈으로 표현해 준다면 칠분의 육 나누기 이, 칠분의 이로 계산을 해주겠죠. 식을 이와 같이 썼을 때 분모가 같으면 어떻게 계산해 준다고? 분자끼리 나누기 한 것과 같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육 나누기 이만 계산하자. 몫은 얼마다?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아래에 또 분수 형태로 생긴 거 어떻게 하는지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는 걸 보니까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네모분의 동그라미를 한대요. 근데 여기서 분모가 어때요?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분모가 똑같이 생겼을 땐 어떻게 계산해 주라고? 분자끼리 나누기를 합시다. 그래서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인데요. 같이 문제 풀면서 한 번 더 적용해 봅시다. 밑에 예제 일 번 문제 같이 볼 건데요. 사분의 삼 나누기 사분의 일을 하려고 해요. 사분의 삼만큼 미리 색칠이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사분의 일만큼 자르자. 사분의 일, 사분의 일만큼 잘라보니까 몇 도막이 나와요? 세 도막이요. 그래서 사분의 삼은 사분의 일이 세 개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사분의 삼 나누기 사분의 일로 위와 같은 그림을 나눗셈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여기서 또 체크해야 될 점, 분모가 똑같이 생겼다. 그러면 어디 계산을 해주라고 했다? 분자끼리 나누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삼 나누기 일을 하면 되니까 삼으로 몫을 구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예제 이 번 또 봅시다. 이번엔 단위 분수 형태는 아니지만 분모가 똑같은 분수, 즉 구분의 팔과 구분의 일을 나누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아래에 그림으로 표현된 걸 보니까요. 구분의 팔만큼 색칠되어 있는 것을 구분의 이씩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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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을 때 몇 도막이 나와요? 네 도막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구분의 팔은 구분의 이가 몇 개 있다? 네 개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오른쪽에 나눗셈식으로 표현된 걸로 보니까 구분의 팔 나누기 구분의 이를 계산하래요. 분모가 똑같이 생겼다. 그럼 여기서 분자끼리 나누기를 해주자. 팔에서 이를 나누기를 하니까 사로 값을 구해볼 수 있습니다. 예제 삼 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 정도는 껌으로 풀겠다. 팔분의 칠 나누기 팔분의 일을 하는데 어, 분모가 똑같이 생겼네. 그러면 우리는 뭐만 쓰면 돼요?
분자 나누기만 계산하자. 칠에서 일을 나누니까 몫은 칠이 됩니다. 이 번 문제, 단위 분수는 아니지만 여기서 분수 나누기를 보니까 분자, 분모 확인해 보니 분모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면 무엇을 나누라고 했죠? 분자를 나누기 하면 됩니다. 따라서 십사에서 칠을 나누니까 값은 이로 구해볼 수 있습니다. 자, 분수 나눗셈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조금 쉽게 느껴지나요? 분모가 똑같을 때는 어떻게 계산해주자? 분자끼리 나눈 값이 곧 몫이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